대한민국이 개발한 초음속 전투기 케이에프 이십일이 진입하고 있습니다. 지금 케이에프 이십일이 역동적인 기능을 통해 과학기술 강군의 위용을 뽐내고 있습니다.
자랑스러운 우리 대한민국의 케이에프 이십일은 지금 이 시각에도 실전 배치를 위한 단계를 착실히 밟아나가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삼 년간 천이백사십삼억 원 규모의 군수지원 계약을 체결하며 케이에프 이십일의 전력화 후 운영에 필요한 수리부품을 선제적으로 확보하고 효율적인 정비 지원 체계를 구축할 계획이 발표되었는데요. 무기란 적과 싸워 이길 수 있는 성능도 중요하지만 이러한 성능이 잘 유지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지원 체계도 중요하다는 점에서 이번 군수지원 계약은 케이에프 이십일의 작전 효율과 대한민국 안보에 큰 역할을 차지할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더해 케이에프 이십일의 무장체계를 강화해줄 초음속 공대함 유도탄투 개발도 본격적으로 착수했습니다. 한국이 개발할 공대함 유도탄투는 마하 이 점 오 이상의 속도를 보유할 예정이며 스텔스 성능 강화를 위해 알씨에스 최소화 형상 설계를 적용하였습니다. 또한 무선 주파수, 열영상, 전자광학 등 다중 센서를 적용해 정밀 타격이 가능한 미사일로 케이에프 이십일의 블록투 성능 개량에 맞춰 전력화가 완료된다면 케이에프 이십일은 진정한 다목적 전투기로 거듭나게 될 것입니다. 이처럼 케이에프 이십일은 다소 혼란스러운 현 상황에서도 대한민국을 수호하기 위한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든든한 한국산 전투기가 아예 개발조차 못하고 사라질 뻔한 사건도 있었는데요. 과거 한국은 공군력 강화를 위한 신형기체 도입 과정에서 충격적인 사고를 경험했습니다. 심지어 해당 전투기는 대통령과 공군의 고위 관계자가 시험 비행을 참관하고 있는 상황에서 추락하며 대한민국 공군의 역사를 뒤바꿔 놓았습니다. 당시 추락한 에프 이십 전투기는 단순히 한 기종의 문제가 아니라 오늘날 케이에프 이십일을 비롯한 대한민국의 전투기 개발 역사와 공군 전력을 통째로 바뀌게 만든 대형 사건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케이에프 이십일의 운명을 뒤바꾼 에프 이십 전투기의 추락사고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현재 대한민국이 보유한 주요 전투기 전력은 에프 삼십오, 에프 십오 케이, 케이에프 십육 등이 있으며 그 아래로 에프에이 오십이 경전투기 임무를 수행하며 이 기체들의 보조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곧 이천이십육 년부터 케이에프 이십일이 실전 배치에 들어가면 전 세계에서도 십 위권 안에 위치한 한국의 공군 전력은 한층 더 강력해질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그러나 한국이 이 정도 수준의 공군력을 보유하기까지 소요된 시간과 노력은 결코 작지 않으며 특히 한국의 공군 전력을 논할 때 절대로 빠질 수 없는 전투기가 두 대 있는데요. 하나는 라이선스 생산을 통해 대한민국 전투기 기술의 초석이 되었던 케이에프 십육이 있으며 나머지 하나는 최악의 추락사고로 역사에 남은 에프 이십 전투기가 있습니다. 에프 이십 전투기는 에프 파이브를 기반으로 미국의 노스롭사가 개발한 전투기로 사실상 에프 파이브의 최종형이란 평가를 받는 기체입니다. 천구백팔십 년대를 전후로 미국은 극히 일부의 주요 동맹국을 제외하고는 최신 전투기를 수출할 때 엔진 등의 성능을 의도적으로 낮춘 다운그레이드 기체만을 수출했습니다. 그리고 그 대신 이성급 동맹과 우방국 수출을 목적으로 에프 파이브 전투기의 성능을 개선한 새로운 전투기를 개발하려 했는데요. 에프 파이브는 천구백육십 년대 이후 이십 개가 넘는 미국의 우방국에서 사용하는 경량급 전투기였기 때문에 노스롭사는 에프 이십을 개발하면 에프 파이브를 운용하는 나라들에게 대량의 수출이 가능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었습니다. 에프 이십 전투기는 기존의 에프 파이브가 최대 추력이 오천 파운드급에 불과하던 제이 팔십오 엔진 두 기를 사용했던 것과 달리 무려 에프 사공사 엔진을 한 개 장착한 단발 전투기로 개발되었습니다. 에프 사공사 엔진은 기본적으로 만 천 파운드급 추력을 낼 수 있고 애프터버너 사용 시 만 칠천칠백 파운드급 추력을 낼 수 있기 때문에 성능에서 기존의 에프 파이브를 아득히 뛰어넘은 추력을 확보한 것입니다. 에프 사공사 계열의 엔진이 지금도 에프에이 오십과 자스 삼십구 그리펜 등에 사용되며 매우 우수한 성능을 인정받고 있다는 것을 고려하면 에프 이십은 에프 파이브보다 엔진 추력과 기체 기동성 측면에서 많은 공을 들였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게다가 당시로서는 에프 십육조차 중거리 미사일을 사용할 수 없어 시계외 교전 능력이 부족했던 것에 반해 에프 이십은 에이아이엠 세븐 스패로우를 사용할 수 있어 일부 성능에선 에프 십육보다도 고평가를 받았습니다. 또한 에프 이십의 기본이 되는 에프 파이브부터 경량급 전투기였던 만큼 에프 이십은 저렴한 생산 단가라는 장점도 갖추고 있어 개발 단계에서만 하더라도 많은 나라로 수출될 수 있을 것이란 희망에 차올랐습니다. 특히 중국과의 외교 문제로 제대로 된 전투기 도입이 어려웠던 대만이 에프 이십의 일 순위 목표였으며 그 다음으로 이 순위 목표가 전 세계에서도 가장 많은 수준의 에프 파이브 전투기를 보유하고 있던 한국이었습니다. 그러나 한국 시장을 공략하려던 에프 이십 전투기는 충격적인 결말을 맞이했습니다. 천구백팔십사 년에 수원공군기지에서 진행된 에프 이십 시범 비행은 한국의 대통령과 공군의 고위 관계자가 모두 참석한 상황에서 진행되었습니다. 여기에 노스롭사의 수석시험 조종사인 데럴 코넬이 직접 조종에 참여했을 정도로 심혈을 기울여 에프 이십의 시험 비행이 진행되었으나 급기동 중 갑자기 전투기가 추락하는 사고가 발생하며 조종사는 사망했고 에프 이십의 한국 진출은 좌절되고 말았습니다.
이후 진행된 사고 원인 조사에 따르면 중력 가속도에 의해 조종사가 의식을 상실하는 지록 현상이 발생한 것으로 파악되었으며 에프 이십은 경량급 전투기인 에프 파이브를 기반으로 지나치게 고성능 엔진을 장착한 나머지 조종사가 과도한 중력 가속도에 노출될 위험이 큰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결국 한국은 에프 이십을 거들떠보지도 않게 되었으며 노스롭사는 한국의 설비 일체까지 모두 넘기는 초강수를 내걸며 에프 이십의 수출을 다시 한번 시도하였으나 한국은 에프 이십이 아닌 에프 십육을 차기 전투기로 선택하였습니다. 이후 한국은 피스 브릿지 원 사업을 진행하며 에프 십육 블록 삼십이 계열을 사십 대 도입하였으며 케이에프피 사업을 통해 에프 십육 블록 오십이 계열을 라이선스 생산하며 대한민국 공군력 강화를 시도했는데요. 이렇게 도입된 다수의 에프 십육 전투기는 대한민국 공군이 북한을 완전히 압도하는 시작점이 되었으며 대한민국의 케이에프 이십일 개발에도 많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만약 천구백팔십 년대에 한국이 에프 이십을 도입하게 되었다면 한국은 이후로도 대다수의 전투기가 경량급에 머물러 있었을 것입니다. 경량급 전투기는 비록 저렴한 가격과 다목적성의 장점을 갖추고 있지만 주력 전투기들보다 무장 탑재량이 부족하여 지속적인 교전 능력이 떨어지며 항속거리와 작전 방향이 좁다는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작은 기체 크기로 인해 우수한 성능의 레이더와 항전 장비를 탑재하기 어려워 현대 공중전에서 반드시 갖춰야 할 네트워크 중심의 교전 능력이 부족하며 확장성이 부족하여 기체의 성능 개량도 한계가 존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이 에프 이십을 대량으로 도입하여 공군 전력을 구성했다면 그만큼 에프 십육 등 주력 전투기를 도입하지 못했을 확률이 높고 이는 결국 공군의 심각한 전력 공백을 야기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한국이 제대로 된 공군 전력을 구축하고 있지 못했다면 케이에프 이십일을 개발할 여력은 없었을 것이며 자체적인 전투기 개발보다 당장에 부족한 공군력을 채우기 위한 외산 전투기 직도입에만 매달려야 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다행히 한국은 에프 이십을 도입하는 것이 아니라 에프 십육을 도입함으로써 기존의 에프 파이브보다 더 우수한 공군 전력을 갖추기 시작했고 이후 케이에프 십육을 백 대 이상 라이선스 생산하는 과정을 거치며 전투기 기술에 대한 노하우를 조금씩 축적하기 시작했습니다. 케이에프 십육의 라이선스 생산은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진행되었으며 과거 한국의 기술적 여건과 생산 설비를 고려하면 결코 쉬운 일은 아니었는데요. 하지만 이러한 노력을 기반으로 한국은 케이에프 십육과 에프 십오 케이를 갖추며 북한을 상대로 고작 칠십이 시간 이내에 모든 제공권을 장악할 수 있을 정도로 우수한 공군 전력을 확보하였으며 대한민국은 안정적인 공군 전력을 유지하는 상황 속에서 케이에프 이십일을 제작하며 자국 기술로 사 점 오 세대 전투기를 개발한 나라가 되었습니다.
전투기 분야는 실패 확률이 매우 높은 첨단 기술의 집약체인 만큼 이제 대한민국도 전 세계의 어떤 나라와 비교해도 밀리지 않는 기술력과 군사력을 보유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대한민국은 여기서 안주해서는 안 됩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이 매우 뛰어난 성능을 보유한 것은 맞지만 그만큼 주변국들의 공군력 확장도 점점 불붙고 있기 때문인데요. 중국은 아직 기체 성능에 대한 의혹을 받고 있지만 젠 이십에 이어 젠 삼십오까지 연달아 오 세대 스텔스 전투기를 개발하고 있으며 일본은 한국보다 더 많은 수량의 에프 삼십오 전투기를 도입하고 육 세대 전투기 개발 프로젝트인 지씨에이피에 참여하고 있어 앞으로 새로운 전투기를 보강하게 될 확률이 높습니다. 그만큼 우리 대한민국도 케이에프 이십일을 더욱 강력하게 개량함과 동시에 오 세대 이후의 전투기를 준비할 수 있는 안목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한국이 에프 십오 케이를 도입할 당시에만 하더라도 우리 대한민국은 동북아시아에서 가장 강력한 전투기와 공군 전력을 보유했다는 평가를 받기도 했는데요. 그러나 중국과 일본 등이 전투기 전력을 확충함에 따라 한국 역시 현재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강력한 공군 전력 확보에 노력해야만 합니다. 대한민국은 에프 이십이란 지뢰를 피하고 에프 십육을 선택하여 우수한 공군력을 갖추고 이를 기반으로 안정적인 전투기 개발 여건을 마련하며 케이에프 이십일로 이어지는 최적의 공군 전력 강화를 진행해 왔습니다. 부디 앞으로도 이러한 안목을 그대로 유지하고 계속해서 공군력 강화에 힘쓰는 대한민국이 되기를 기대하겠습니다.